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주홍입니다. 어우, 해가 뜨니까요 엄청 뒤통수가 뜨거워요 지금. 그래서 짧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집은 해가 뜨면요 오후 3시까지 직광을 받기 때문에 엄청나게 뜨거워요. 뜨거워. 그래가지고 영상을 못 찍는답니다. 그래서 해 뜨기 전에 영상을 앞으로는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요 아이는요 베라 하긴스인데요. 또 롱 화분에 심으면은 목대가 늘어나가지고 엄청 예쁜 아이죠. 오, 잎장들 봐보세요. 따글따글하니 예쁘죠. 요 아이는 멘도사인데요. 잎꽂이도 잘 되는 아이입니다. 멘도사. 그리고 또 잎장을 또 흙 위에 올려놓으면 자구들이 이렇게 빠글빠글하니 나와가지고 빈 자리를 채워준답니다. 예쁘죠? 따글따글하니 예쁘죠? 요 아이도. 베라 하긴스도 예쁘고요. 요 아이는 팅커벨인데요. 앞에 목대가 짧은 아이는 색감을 들었는데 뒤쪽에 목대가 긴 아이는 색감을 뺀 것 같습니다. 러블리 로즈. 어우, 요 아이도 색감이 들어주면 엄청 예쁜 아이인데 요 아이도 색감을 뺐어요. 키운 지 한 2, 3년 된 것 같아요. 이쪽 앞에 아이들도 키운 지 2, 3년 됐답니다. 저쪽에 뒤쪽에 아이는 슈퍼 클론이에요. 배반의 장미인데요. 생장점에 자구들이 없었는데 다 이렇게 자구들이 성장을 해가지고 요만큼이나 엄마가 됐답니다. 너무 예쁘죠, 색감이. 미리네인데요. 오, 미리네도 너무 색감 예쁘죠. 너무 예뻐. 옆에 아이는 캡틴 큐예요. 삼두인데요. 자구를 이쪽에, 이쪽에, 뒤쪽에 자구 하나, 또 이쪽에 하나, 가운데 또 하나, 둘, 셋, 그리고 이쪽에 뒤쪽에 또 자구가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자구가 6개가 크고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이쪽에 또 선반에 있는 아이들을 이쪽으로 자리를 옮겨줬어요. 그리고 또 창다육이들 일부는 색감을 뺐지만 또 일부는 이렇게 군데군데 또 색감을 내주고 있습니다. 마디바인데요. 마디바도 카메라에는 또 연하게 나올 수 있지만 직접 보면은 색감이 더 들어가지고 예쁘답니다. 아우, 너무너무 뜨거워요. 아주. 영상 빨리 찍으려고 말을 좀 빨리빨리 하고 있는데요. 숨이 차가지고요.
이쪽 아이들도 너무 예쁘죠? 저 안쪽에 아이들도 창 아이들이 있고요. 지금 사각막을 해가지고 잘 보일려나 모르겠지만, 아우, 햇살이 오늘도 겁나게 뜨거울 것 같습니다. 이쪽 제일 윗칸 선반에도 차광막 이렇게 덮어놨어요. 그리고 또 이쪽으로 화상 입을까봐. 그리고요, 또 앞쪽에 옆쪽에 있는 아이들은 안쪽으로 다 들였습니다. 또 이쪽에도요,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쪽 그늘로 자리를 옮겨서 넣어놨답니다. 아유, 뜨거워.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또 예쁜 다육 식물 보시고 힐링하시고요. 또 웃는 날 보내시기 바랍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